그래, 향기 되게 좋다.
맛있겠다.
와우, 오늘 급식이 고래밥이라니.
여기서 해.
음. 난 자리 옮겨야지.
삐뽀삐.
그게 이게 뭐냐고?
음. 근데 이건 안 물어봐. 이게 뭔지도 뭐 하는지.
넌 근데 그래 선생님 급식 시간에 게임해도 된다고 했나 보네. 이건 고래밥이야.
어, 맛있겠다. 왜? 나 먹고 싶다.
너는 안 받았니?
아직 안 받았다미.
그래? 그럼 잠깐만.
아니, 우리 같이 먹어야 한다니.
선생님, 같이 먹어도 돼요? 그럼 꿀기는 고래밥 많은 양은 못 먹어서 누구랑 항상 같이 먹은대. 과자를 많이 못 먹는 편이래. 그렇구나. 꿀기야, 그럼 함께 먹자. 잠깐 내가 까줄게. 음, 나부터 맛볼게. 혹시라도 상했을 수도 있으니.
어, 컸어?
응, 근데 누- 이렇게 휴지로 집어 먹어야지. 자, 그럼 먹어볼까? 음, 휴지는 먹는 거 아니고. 음,
어, 달리면 맛있어?
음, 음.
나도 한 개 먹어볼게.
휴지로 먹어봐.
응?
야.
음, 맛있다. 소시지 맛이야.
음,
응? 아닌데? 난 나 한 번 더 먹을래.
음.
아니, 꿀기야 먹는 것도 찍어봐.
아이, 너무 안 돼요. 꽃기가 이렇게 준비해. 꿀기야, 그냥 넌 손으로 먹고 좀 이따 닦으라.
음.